안녕하세요, 비해피라이브입니다. 오늘 간단하게 소개해드릴 제품 바로 비해피 파워와 비해피 디톡스입니다. 먼저 비해피 파워는 이번 팔월 삼일에 조달청 등록이 완료되어 조달청 물품 등록번호 이사이오 이오일사로 검색하실 수 있습니다. 비해피 파워는 기존 비해피 면역 증강제를 업그레이드한 제품인데요. 기존 비해피가 보조사료로 등록되어 양봉 농가분들이 방역 지원 사업으로 받아보기 약간 어려웠던 것과 달리 비해피 파워는 동물용 의약품이라 양봉 농가분들이 방역사업을 통하여 제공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기존 비해피가 이백오십 밀리리터 한 병에 이만 오천 원으로 조달 공급이 되었는데요. 비해피 파워는 이백 밀리리터에 만 구천 원으로 책정하여 농가분들이 좀 더 부담없이 사용하실 수 있도록 가격 책정을 하였습니다. 비해피 파워는 이렇게 플라스틱 통에 담겨져 있고요. 용량은 병당 이백 밀리리터입니다. 일단 기본 오리지널 비해피 제품처럼 면역 및 활력 증진에 탁월한 효과를 보여주고요. 소화능력 증진, 성장 촉진, 항스트레스 효과 등이 있고 면역력을 길러주니까 부저, 백묵, 석고, 노제마, 낭충봉화 부패병 같은 꿀벌 질병을 예방하는 효과도 나타냅니다. 항생제 등의 성분이 포함되지 않은 천연 성분으로 조제해 꿀의 잔류 성분 문제가 없는 것도 눈여겨볼 만하죠. 그리고 파워 같은 경우는 향, 냄새를 줄여줬기 때문에 도복 유발도 감소하여 안전성 면에서 개선을 한 부분이 있습니다. 비해피 파워의 급이 권장 용량은 일반적으로 사양수 혼합해서 급이하실 때는 이백 리터, 그러니까 열 마리죠. 이백 리터에 비해피 파워 이백 밀리리터를 한 병이고요. 화분떡 제조에 사용하실 때는 설탕을 제외한 화분 혼합물 백 킬로그램당 이백에서 사백 밀리리터, 즉 한 병에서 두 병 정도입니다. 다만 일반적일 뿐 사용시기나 군세에 따라 사용량을 증감하셔도 됩니다. 비해피 파워는 채매기를 제외하고 연중 지속적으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특히 강구 만드실 때나 월동사양 등 벌들에게 힘이 필요할 때 매우 효과적인 제품이고, 지금 같은 하절기에 한참 벌이 힘이 없을 때 효과를 더욱 크게 보실 수 있습니다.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비해피 디톡스입니다. 비해피 디톡스는 공장 인근의 논이나 과수 작물에 살포되는 농약에 의해 발생되는 꿀벌 농약 피해의 대책을 고민하다 탄생한 제품인데요. 무색 무취의 천연 광물 추출물을 사용해서 농약 성분을 중화시켜 꿀벌의 농약 피해를 경감시키는 제품입니다. 또 향균성을 가지고 있어 벌통 내부의 소독이나 청결을 위해 사용해도 어느 정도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출시 전 비해피 디톡스의 독성 저감 효과를 실험했는데 독성 저감 효과가 대조구 대비 약 구십 퍼센트 경감한 결과를 볼 수 있었습니다. 효과가 아주 확실한 제품이라는 거죠.
비해피 디톡스는 분무 처리, 사양 처리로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권장하는 방식은 분무 처리 방식이지만 시간적 여유가 잘 나지 않으시면 사양 처리를 하시면 됩니다. 희석 배율은 분무, 사양 모두 한 말에 디톡스 두 병 정도로 희석하여 사용하시면 됩니다. 농약 살포 기간에는 가급적 오후에 투여하시면 되고, 농약 집중 피해 기간에는 오전 오후로 일일 이 회 반복 처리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비해피 디톡스는 현재 일 리터 병당 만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바이오포스의 비해피 파워, 비해피 디톡스를 알아보았습니다. 요즘 엄청난 폭염으로 지쳐있는 꿀벌에게 건강과 안전을 선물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궁금하신 점 등 더 자세한 문의는 영상 더보기란에 적혀있는 전화번호나 홈페이지의 문의란을 사용해주시면 신속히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해피 라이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